안녕.
정말 맛있을 것 같아.
딸기쭈님,
아?
와플은 안 먹어도 돼요?
나.
어. 빵이요? 빵 말고 다른 거 먹어본 거 있어요? 숑숑숑숑숑.
까꿍.
롯데마트 다낭점
다낭.
빈펄랜드에 도착했어요. 빈 원더스 사파리.
라파리. 랑파리.
블랙스완 안녕. 너무 가, 아, 진짜 가까이서 본다.
어.
나 이렇게 가까운 거 처음 본다.
어.
처음이지. 선호야, 일로 와.
아니, 저, 저, 그래, 있어.
이나, 아, 이걸 꽉 쥐고.
지효 줘봐. 오.
있어요. 라. 라.
얘 우리 거야? 엄마 이게 우리 거야?
어, 초콜릿 같은데? 오빠, 이 옷 입고 있어.
이모 어디가? 어디로 가? 거기로 가?
응, 용다리 쇼.
아, 용다리 맞아요, 맞아요. 용다리, 용다리.
마. 아까 거기 아니고. <laughs> 먹어봐. 이거 먹어봐. 이거 먹어봐. 이거 봐야 돼.
또 꼽는다.
오, 색깔이 바뀝니다. 오.
이제 또 여기서 불 꼽는 거 아닌가?
불 뿜어서요. 색깔이 바뀌었어요. 포즈 막 여러 개 취해봐. 발레 한번 해볼래? 됐어요. 내려오세요. <laughs> 이제 집으로 갈 거예요.
나.
잘 있어.
잘했어. 안녕, 안녕, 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.